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검사동의 홈플러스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삼백에 삼십오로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게 되면은 방과 이제 현관 쪽에 부엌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부엌 여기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매우 깔끔한 상태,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와 위쪽에 수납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문에 문을 열고 들어가, 들어가면은 세탁기, 다용도실이 나오고요. 이제 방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방을 보시면은 이렇게 심플한 형태의 방입니다. 채광이 매우 잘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고, 에어컨 여기 하나 있고요. 창문을 한번 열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방의 전체적인 느낌은 요렇고요. 저쪽에 있는 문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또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동구 검사동에 있는 삼백에 삼십 원룸, 채광이 매우 잘 되는 원룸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